운전 중에 힘 딸린다고 에어컨 껐다 켰다? 그게 기름값 폭탄 되는 지름길입니다. 시원하니까 에어컨 잠깐 끄자고요? 잠깐만요. 그 습관, 기름을 아끼는 게 아니라 날리는 겁니다. 자동차 에어컨의 핵심, 컴프레셔. 얘는 처음 켤 때 에너지를 폭발적으로 씁니다. 기름을 벌컥벌컥! 자꾸 껐다 켜면요? 기름 먹는 하마 됩니다. 게다가 클러치도 켤 때마다 쾅! 충격! 그거 반복되면 부품 수명도 반토막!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끄지 마세요. 그냥 켜두세요. 23에서 24도 맞추고 풍속은 2단으로 약하게. 그럼 차가 스스로 똑똑하게 알아서 조절해줍니다. 껐다 켰다보다 훨씬 연비 효율 굿. 에어컨은 선풍기 아님. 끄지 말고 온도만 맞춰주세요. 그래야 기름도 살고 에어컨도 살고 당신도 시원하게 살아요.